핍니다. 아, 좋았다.
아, 조금 휘었다.
괜찮아요. 좋아.
안 괜찮아요.
안 괜찮대.
어, 안 괜찮아요? 괜찮은 것 같았는데.
돌았어, 돌았어.
난 반갑네.
안 나오나?
아, 조금 것
선생님 괜찮아요? 됐어? 그러면서 감사합니다. 들어가고.
어?
괜찮아?
원래라면 한타예요?
아니에요.
원래도 한타 아니에요?
네.
이거 빨리 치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Good shot.
Nice, good shot. 잘 갔어. 약간 뒷땅 쳐느끼긴 했는데.
네.
먼저 칠게요.
네.
모자란 거 아니에요? 그냥 스윙을 하려고
아, 근데 거기서 이거를. 아, 아, 좋았다.
우측. 이제 이거 잡아주세요.
그죠?
이렇게 그냥 그대로.
어.
떨어지는 게 안 보인다.
가볼게요. 요거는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
티가 조금 높은 것 같은데 평소보다.
어, 나도 높다고 생각했었어.
아이고, 다 절로 가네.
어휴, 저 집까지 가니까 집까지.
아이고.